자, 23번입니다. A에는 흰 공 2개하고 검은 공 2개가 있다. 자, A 주머니. 자, 흰 공을 화이트 2개, 그 다음에 검은 공 블랙 2개. 자, B 주머니에는 흰 공이 3개 있고요. 그 다음에 검은 공이 3개 있다. 그 다음에 C 주머니 비어 있고요. 한 개의 주사위 던져서, 자, 6의 약수가 나오면, 자, 6의 약수가 나오면은 A 주머니에서 공을 몇 개 꺼낸다? 두 개 공을 꺼낸다. 두 개 공을 꺼내서 어디에다 넣는다? C에다가 넣는다 이거죠. 자, 6의 약수가 아니면요, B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C 주머니에 넣는다. 자, 다음 같은 시행을 두 번 반복했을 때 주머니 C에 들어있는 흰 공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은 주사위 던졌을 때 6의 약수가 나오거나 6의 약수가 나오지 않거나 두 가지 경우가 있죠. 근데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했으니까 총 케이스는 4가지가 될 거예요. 그래서 4가지 경우에 대해서 케이스 나눠주면은, 자, 첫 번째 6의 약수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번 6의 약수가 나온 경우 봅시다. 자, 6의 약수가 나오면요, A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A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면 두 개가 남겠죠. 총 4개에서 두 개 꺼냈으니까. 근데 거기서 또 6의 약수가 나오면은 남아있는 두 개의 공 중에서 또 두 개 꺼내야 돼요. 자, 그거를 C에다가 다 집어넣으니까 A 주머니에 있는 4개의 공이 모두 C에 들어간다는 얘기고, 그러면은 C 주머니의 공은 흰 공이 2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검은 공이 2개가 되니까 흰 공이 3개가 나올 수가 없죠. 자, 그래서 6의 약수이고 6의 약수가 두 번 나오게 되면 C 주머니에 흰 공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나올 수가 없게 되고요. 자, 두 번째 경우. 자, 처음에 6의 약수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6의 약수가 나오지 않는 경우 봅시다. 자, 처음에 6의 약수가 안 나오면 A 주머니에서 빼는 거고요. 아, 처음에 6의 약수가 나왔으니까 A 주머니에서 2개 꺼내고요. 그 다음에 B 주머니에서 두 개 공을 꺼낸 거죠. 6의 약수가 아니니까. 그래서 A 주머니에서 2개 공, B 주머니에서 2개 공을 꺼내는데, 자, C 주머니의 공이 흰 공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, 자, 케이스 나눠볼까요?
자, A 주머니에서 일단 두 개 공을 꺼내야 되니까 A 주머니에서 꺼낸 공을 내가 흰 공을 하나를 꺼낸 경우가 있고 흰 공을 두 개 꺼낸 경우가 있죠. 자, 그럼 흰 공을 하나 꺼냈으면은 검은 공을 하나 꺼내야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B 주머니에서는 합쳐가지고 흰 공의 개수가 3개가 돼야 되니까 얘는 B 주머니에는 무조건 흰 공을 두 개를 꺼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는 확률 구해보면요. 일단 A 주머니 6의 약수가 나오기 위한 확률은, 자, 6의 약수는 3분의 2가 되겠죠. 6분의 4. 그 다음에 6의 약수가 아닌 경우는 3분의 1이 되니까, 자, 일단은 주사위 눈이 6의 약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3분의 2가 되겠고요. 자, 그럼 3분의 2가 나왔을 때는 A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는데 흰 공 1개, 검은 공 1개 꺼내야 되니까 일단은 4개의 공 중에서 2개를 꺼내고요. 그 다음에 흰 공 2개 중에서 1개 꺼내고 검은 공 2개 중에서 1개 꺼내니까 2C1, 2C1. 그 다음에 B 주머니에서, 자, B 주머니에서 꺼내기 위해서는 6의 약수가 아닌 게 나와야 되니까 3분의 1이 되고요. 그 다음에 6개 공 중에서 2개의 공을 꺼내는데, 자, 흰 공 2개를 꺼내야 되니까 흰 공 3개 중에서 2개를 꺼내야 된다. 자, 다음을 계산해 보면은 얘는 135분의 4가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경우는 A 주머니에서 흰 공을 2개 꺼낸 경우, 자, 흰 공을 꺼내지 않고 검은 공 2개 꺼내면은 C 주머니 흰 공의 개수가 3개 이상이 될 수 없죠. 그래서 흰 공의 개수가 1개인 경우, 2개인 경우 두 가지 나눠서 문제 풀어본 거고, 그럼 B 주머니에서는 적어도 흰 공이 몇 개 이상? 1개 이상이어야 된다. 흰 공이 적어도 1개 이상이어야 되니까, 자, 일단은 자, A 주머니에서 6의 약수가 나와야 되니까 3분의 2고요. 그 다음에 4C2분의, 자, 흰 공 2개 중에서 2개 꺼내야 되니까 2C2가 되고요. 자, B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기 위해서는 3분의 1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6개 공 중에서 2개 공을 꺼내는데 흰 공이 적어도 1개 이상이 나와야 된다. 자, 거꾸로 쓸까요, 이거를? 흰 공이 적어도 1개 이상. 자, 흰 공이 적어도 1개 이상이 나온 경우는 6번은 문제 풀어준 게 더 편하죠. 그래서 모두 검은 공을 꺼낼 경우를 1에서 빼주면 되니까, 자, 1 빼기, 자, 6개 중에서 2개 공을 꺼내는데 검은 공 3개 중에서 몇 개를 꺼내면 돼요? 2개 꺼내면은 이게 6건이 될 거예요. 그러면 1에서 빼주면은 적어도 흰 공을 1개 이상 꺼낼 확률이 되겠죠. 다음을 계산해주면은 얘는 135분의 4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2개를 더해주니까 결국은 135분의 8이 되겠고요. 자, 세 번째는 처음에 6의 약수가 아니고요.
자, 처음에 주사위 던졌는데 6의 약수가 아닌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6의 약수가 나온 경우가 있죠. 자, 얘는 순서만 거꾸로 됐을 뿐이지 B 주머니에서 한번 꺼내고 두 개 공을 꺼내고 A 주머니에서 두 개 공을 꺼낸 경우니까 완전히 똑같이 나오겠죠. 그래서 두 번째 경우하고 동일하게 되니까 얘도 답이 뭐가 되면 135분의 8이 됩니다. 자, 네 번째는 6의 약수가 아닌 경우 두 번이 나오는 경우. 자, 6의 약수가 아니고 6의 약수가 아닌 경우. 자, 그러면은 B 주머니에서 공을 두 개씩 두 번을 꺼내게 되는데, 자, 흰 공이 일단은 세 개가 이상이 되기 위해서는 처음에 꺼냈을 때 흰 공이 한 개가 되거나 두 개가 되거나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두 가지 경우 나와서 문제 풀어주면은, 자, 처음에 꺼낸 공부터 봅시다. 처음에는 흰 공 하나를 뽑았으면은 검은 공 하나를 뽑은 경우. 자, 그러면 두 번째 다시 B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는데 이때는 흰 공만 두 개를 꺼내야 되겠죠. 그래야지 흰 공이 개수가 3개 이상이 될 거야. 자, 그러면은 얘는 6의 약수가 아니어야 되니까 일단 3분의 1이고요. 주사위 처음에 던졌을 때 6의 약수가 아닐 확률은 3분의 1이고, 자, 6개 중에서 2개를 꺼내는데, 자, 흰 공은 3개 중에서 1개를 꺼내고요. 그 다음에 검은 공도 3개 중에서 1개를 꺼낸다. 자, 곱하기, 자, 또 B주머니에서 공을 꺼내야 되니까 6의 약수가 아닌 경우는 또 3분의 1이 되겠죠. 자, 곱하기, 자, 흰 공 2개를 꺼내야 되는데 일단 공을 2개 꺼냈으니까 남은 게 지금 뭐가 되면은 흰 공 2개하고 검은 공 2개가 남았어요. 그러면은 4개의 공 중에서 2개의 공을 꺼냈을 때, 자, 흰 공이 2개 중에서 2개를 꺼내야 되니까 2C2가 됩니다. 자, 다음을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90분의 1이 되고요. 자, 요거를 케이스 1이라고 해봅시다. 4-1, 그 다음에 4-2. 자, 두 번째는 B주머니에서 맨 처음에 흰 공을 두 개 꺼낸 경우 봅시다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에서는 흰 공을 적어도 한 개를 꺼내야 되겠죠. 자, 흰 공은 적어도 한 개 이상. 자, 그러면 3분의 1이고요. 처음에 주사위 눈이 6의 약수가 아닌 경우는 3분의 1이고, 자, 6개 중에서 2개를 꺼내는데요. 흰 공을 3개 중에서 2개를 꺼내야 되겠죠.
자, 흰 공을 적어도 한 개 이상을 꺼내야 되는데 얘도 똑같아요. 얘가 3분의 1이고요. 자, 남은 거 4개 중에서 2개 꺼내야 되는데 앞에서 이미 흰 공을 2개 꺼냈죠. 그러면 남아있는 공이 흰 공 1개하고 검은 공이 3개야. 그럼 그 중에서 흰 공을 적어도 한 개 이상 뽑기 위해선 흰 공을 하나 뽑는 경우밖에 없죠. 그래서 흰 공은 한 개 중에서 한 개 뽑고요. 그 다음에 검은 공은 3개 중에서 한 개를 뽑으면 됩니다. 자, 얘도 계산하게 되면 90분의 1이 되고요. 그러면 2개 더해주면은 얘는 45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확률은 1번부터 4번까지 다 더하면 되니까, 자, 1번부터 4번까지 다 더해주면은, 자, 1번은 없으니까 0이고요. 2번은 135분의 8이고요. 자, 두 번째도 135분의 8이고요. 자, 세 번째는 45분의 1입니다. 자, 통분해주면 135분의 3이니까 135분의 몇이 된다? 19가 된다.